칠 년. 근데 노량진에 가면 오빠가 있어요, 오빠. 노량진에 가면 오빠가 있죠. 오빠가 오피니언 리더예요. 음, 이 오빠는 수업을 너무 많이, 이거 사실 웃으면서 할 얘기는 아닌데, 아, 이 친구가 대표적으로 영어의 과락만 어떻게 면해서 합격하자라는 그런 케이스예요. 어, 다른 건 다 됐죠. 점수 딱 됐단 말이야. 영어만 넘으면 패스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계속해서 시험 보는데 과락이 나와요. 근데 아깝죠. 공부했던 게 아깝잖아요. 고시도 오래 하다 보면 약간 중독성이 생기거든요. 이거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래서 제가 하고자 하는 뭐, 말은 뭐냐면 처음에 이런 얘기도 해요. 영어, 영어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영어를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뭘 하라는 얘기죠? 시험 공부를 시작한다라고 생각해도 괜찮아요. 영어가 굉장히 부족한 학생들의 경우에. 나 영어 좀 괜찮다. 그러면은 어, 말 그대로 단기 합격이 가능해요. 가능해요. 단기 합격의 대표적 그 공통점은 뭐냐면 영어가 된 친구들이에요. 영어가 된 친구들. 어, 근데 만약에 영어가 나는 기초가 되게 부족하다 그러잖아요. 어, 그러면 영어를 어느 정도 닦아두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그죠? 최소한 육 개월 정도 영어에 집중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여러 가지 과목을 함께 공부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처음에 공부를 하실 때는 영어를 자리 잡고 난 다음에 이걸 꾸준하게 영어를 하시고요. 그리고 하루 한 번에 두 과목씩 하시는 게 좋아요. 두 과목씩. 한 번에 네 과목씩 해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양이 생각보다 많아요. 처음에 힘듭니다. 그래서 합격하는 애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한 번에 두 과목을 공부하고 그 다음에 두 과목을 정리하면서 그 다음에 두 과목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영어는 꾸준하게 잡아가는 거죠. 그죠? 이 꾸준하게 하는데 얼만큼의 시간을 할애하는지는 개인마다 다르겠지. 내가 영어를 잘하면 영어를 조금 투자해도 괜찮을 거지만 영어가 조금 부족하다면 영어에 꾸준하게 시간을 투자를 하면서 나머지 두 과목씩 정리해 나가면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필요하다면 자기만의 노트를 만들면서 꾸준하게 회독수를 늘리게 되면은 이론적인 거는 커버가 될 것이고, 그죠? 자기만의 노트가 있는 것의 장점은 뭐냐면 아무래도 교재가 거의 다 두껍기 때문에 그 두꺼운 걸 계속해서 돌려보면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께 정리가 되면은 자기 지식화가 빨리 되기 때문에 회독수도 빠르게 할 수가 있어요. 또 이게 되고 나면 이제 문제풀이 하시면 되겠죠? 문제풀이 하시다 보면은 자기가 취약한 게 보인다는 얘기죠. 그럼 그걸 보완하면서 문제 중에서 가장 좋은 건 당연히 기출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걸 보완하면서 하게 되면은 점수는 당연히 유도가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결국은 제대로 공부를 하면은 합격하게 되는 거란 얘기죠. 근데 대다수의 학생들이 뭐냐면 나는 공부를 해야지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공부를 안 해요, 사실은. 그러니까 노량진에 가도 공부 안 하는 애들이 사실 많아요. 공부를 한다라고 말만 하고. 근데 실제로 공부하는 애들은 좋은 성과를 결국 거둬요. 어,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이 필요하겠다라고 소개를 했어요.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오케이? 음. 표정 보니까 이해가 안 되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자, 일단은 이러합니다. 그래서 장수생이 되지 않으려면 아, 영어 공부를 아, 초반에 잘 잡아두셔야 돼요. 그리고 조금 이렇게 하다 보면 양이 많거든요. 사실 영어 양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종류의 영어 시험이 있는데 공무원 시험이 가장 많은, 아, 편입 시험이 가장 많은 양이고 우리나라 시험에서 그 다음에 공무원이에요. 어, 근데 여러분에게 공무원 시험의 양 많습니다. 네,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다 커버하셔가지고 어떻게든 좋은 점수를 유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게 가능하죠? 그죠? 오케이? 음, 그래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능하고, 자, 꾸준하게 저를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오케이? 음. 아직까지 저를 잘 모르시니까 저 강사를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죠? 불안하시죠? 어머, 불안해서 어떡하지? 그래요. 네.